우리가 법을 잘 모르는 걸까요? 아니면 법이라는 게 원래 그럴까요? 김건희에 대해서 특검이 이번에도 징역 15년을 구형했는데요. 한덕수도 그렇고 이번에도 역시 우리 국민들이 생각하는 형량과는 큰 괴리감이 있어 보입니다. 물론 아직 수사가 다 끝난 것도 아니고 다른 혐의가 남아 있어서 최종 김건희가 받을 형량이 다 정해진 것은 아니지만 윤석열 재임기간 V0로 사실상 나라 권력을 말아먹은 김건희 아닙니까? 무기징역도 가볍다는 생각입니다. 다만 도이치 주가 조작의 주범이라는 것, 삼척동자도 다 아는 사실인데 이걸 뻔뻔하게 무혐의 처리했던 검찰이 얼마나 부끄러운 짓을 했는지 드러났다는 건 위안이 됩니다만 반드시 그런 짓을 저지른 검찰에 대해서도 책임을 물어야 할 것입니다. 아무튼 이번 특검 과정을 지켜보면서 추가 특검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 더욱 굳어졌습니다.